있으니까 이거 빼기 하고 분모는 로그 이의 십이고 분자가 로그 이의 오분의 십이 이렇게. 그죠? 맞아? 그러면은 얘 이 곱하기 오죠? 얘 쓰면 빼기 있고 요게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오고 로그 십이니까 로그 십이는 이의 제곱이죠. 그럼 이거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삼 쓰고 마이너스 로그 이의 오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돼요? 아니 말 좀 해라. 얘가 요게 로그 이의 십이, 이는 로그 이의 사. 어? 그럼 넣으면 돼. 이제 집어넣으면 이거 빼기고 요게 일 플러스 얼마죠? 어? 이의 오죠. 오. 그럼 이게 일 플러스 a인 거고 여기가 이 더하기 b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a가 되면 분모 분자 b 곱하면 여기 빼기고요. 분모는 b 곱하기 a 플러스 일 나오고 얘가 이비죠. 이비 플러스 일이고 어? 마이너스 ab 되는데 이거 빼기 집어넣으면 a 플러스 일에다가 b 되고 a 곱하기 b고 빼기 이비고 빼기 되는 거 맞냐고. 돼요, 안 돼요? 돼요? 할 수 있어요? 그쵸? 그러면은 요런 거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.